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입니다.
안영찬입니다.
예. 자, 오늘 민법쇼 시간이 되겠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유실물 소유권 취득과 그리고 점유자의 과실, 그리고 점유자의 비용상환 청구권이라는 내용으로 법률 전문가 안영찬 교수님과 함께 보따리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민법에 나오는 법률 용어이기 때문에요. 우리 교수님께서 유실물 소유권 취득과 어, 점유자의 과실, 그리고 점유자의 비용상환 청구권에 대한 풀이를 우리 교수님께서 좀 먼저 해주시죠.
일단 유실물의 경우에는 음, 습득을 하면 경찰서에다가 가져가셔야 되고요. 경찰서에 가져가게 되면 관보에다가 공고를 하고 육 개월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소유자가 나타나지 않으면 습득자가 아, 소유권을 갖게 되고요. 근데 만약에 그냥 주웠는데 그냥 유야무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요거는 형사 문제로 비화될 수 있습니다. 뭐가 되냐면 유실물 횡령죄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네요.
조심하셔야 돼요. 그죠?
그러네요. 그러니까 무조건 뭐 유실물 주웠다 그러면 경찰서에 갖다 줘야 되겠네요.
네, 갖다 주고, 그 다음에 뭐 만약에 그것이 값나가는 물건인데 오히려 뭐 요즘에는 뭐 물건 잊어버렸다 신경 안 쓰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육 개월 후에 그 오히려 그 물건에 대한 제 소유권을 제가 가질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데 그거를 그냥 안 가져가면 오히려 형사처벌받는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하시긴 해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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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한 민법에 나오는 점유자, 점유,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네, 예.
점유자의 과실이라는 게 법률 용어인데 좀 설명해 주시죠.
예, 과실이라는 말은 뭐 열매 이런 의미를 생각하면 되는데, 원래 법률적 의미는 목적물의 용법에 따라 수취하게 되는 산출물, 이득 이런 걸 우리가 과실이라고 하거든요.
과실. 예.
좀 어렵죠?
법률 용어는 어렵네요. 다시 한번 해주세요.
예. 그러면 목적물의 용법에 따라서 수취하, 예, 수취하게 되는 산출물,
목적물의 용법에 따라서 수취하게 되는, 받게 되는 산출물.
예, 예, 이득 이런 건데, 요건 좀 어렵고 쉽게 말하면 그냥 불로소득 이렇게 접근하셔도 되거든요.
네. 이득. 네. 네.
그러니까 노력을 기울이지도 않았는데 얻게 되는 이득, 그러니까 월급 같은 건 과실이 아닙니다.
음.
제 노력의 대가니까.
그렇죠.
근데 제가 사과나무를 가지고 있는데 가을이 돼서 사과가 열렸어요. 그 사과는 과실인 거고요.
음. 그렇죠. 음.
또 제가 소를 키우는데, 음, 소에서 우유를 짜게 됐다 그러면 그것도 과실.
그렇죠.
닭을 키우는데 닭이 아침마다 달걀을 낳는다, 이런 것들은 다 과실로 평가되게 되는 거죠.
또 점유자의 비용 상환 청구권. 여러분, 청구권이라는 건 누구한테 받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예, 예.
네, 달라고 청구하는 건데.
네. 근데 일단 비용은 우리 법에서는 두 가지로 나눕니다.
왜?
필요비 해가지고 보존에 필요한 비용, 수리비, 그 다음에 유익비, 이익을 주는 비용, 개량비 이러거든요.
음. 예.
그래서 그 목적물을 보존하기 위한 비용이나 또는, 음, 수리비는 필요비라고 하고요.
음.
또 목적물을 개량한 비용은 우리가 유익비라고 하거든요.
음.
물론 아무튼 뭐 우리 법적으로 우리가 뭐 소음 공부는 하니까 간단히 말씀드리면, 어, 점유자는 그 물건의 소유자에게 돌려줄 때 그때는 필요비와 유익비 상환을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원칙입니다. 다시 말하면 뭐 수리비를 드렸거나 또는 개량비를 드린 경우에 점유자가 소유자에게 물건을 돌려줄 때는 그 비용은 청구할 수가 있다는 걸 일단 기억해 두시면 오늘 얘기 좀 이해하기 편하실 거예요.
음. 음. 아, 혹시 말이죠. 시청자 여러분께서 회계학이나 어떤 경영학을 전공하신 분들은 이 민법 용어하고 좀 유사한데요.
<laughs> 아, 그렇죠.
지금 비용이라는 말씀하셨잖아.
예, 예, 예.
그러니까 개량비를 우리는 자본적 지출, 돈이 지출됐는데, 그러니까 수선 유지를 위한, 현상 유지를 위한 지출은 수익적 지출, 이런 말 쓰는데 거의 유사하네요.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laughs> 아, 그러면은요, 오늘 이러한 어, 사실관계를 먼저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예.
우리 안영찬 교수님한테 답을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철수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철수가 강아지 봄이를 이제 가족과 함께 키우고 있었어요. 그런데 공원 산책을 하다가 화장실에 가기 위해서 화장실 입구에 그 봄이를 어, 묶어놓고 화장실을 다녀온 사이에 그냥 강아지가 없어졌어요.
예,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강아지를 찾기 위해서 경찰서에 신고도 하고 전단지를 제작해서 배포했죠. 이제 현상 광고 했나 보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현상 광고.
현상 광고죠. 예.
그런데도 강아지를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 후 일 년이 지나 이웃에 거주하고 있는 강아지가 출산을 하였다고 하여 구경을 하러 가서 보니 자신의 강아지 봄이인 것으로 보여 이웃 아주머니에게 물어보니 자신의 강아지라고 주장하였다. 다행히 철수는 반려견을 구청에 등록하면서 인식캡슐을 어, 봄이 몸에 삽입하였기 때문에 경찰 입회하에 스캔하여 본 결과 자신의 강아지 봄이임이 확인되었고, 이웃 아주머니는 주인 없이 강아지가 돌아다니고 있어서 불쌍해서 데려가서 키웠다고 자백을 하였다. 이런 내용인데요. 어때요?
예.
교수님께서는 좀 이런 쟁점과 어떤 결론 이랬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좀 말씀해 주실까요?
이게 전에 한번 그 에스비에스 그 동물농장이라는 프로에서 비슷한 내용이 한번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법적으로는 일단 그 이웃 아주머니는 유실물을 습득한 거고, 그럼 이분은 경찰에 신고를 하고 육 개월간 공고를 하고 소유자가 나타나지 않으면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는데, 문제는 일 년이 지났지만 실제로는 신고도 안 했고 공고도 안 했으니까 아직도 그 소유권은 원래 소유자인 철수에게 있는 거고요.
음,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그죠? 그래서 요 아주머니는 어떻게 보면 좀 안타깝긴 하지만 요 강아지를 철수에게 돌려줘야 되고, 문제는 또 이게 아, 유실물 횡령죄 같은 형사처벌 문제까지 갈 수 있다는 것도 좀 조심하셔야 되는 거죠.
음. 음.
유실물은 법률, 다시 말하면 유실물법에 정한 바에 의하여 공고한 후 육 개월 내에 그 소유자가 권리를 주장하지 아니하면 습득자가 그 소유권을 취득한다. 이렇게 음. 규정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공고한 후에 육 개월 내, 육 개월 이내에 소유자가 권리를 주장하지 않으면 주선 습득자가 소유권을 취득한다.
예, 예.
이런 내용이 되겠죠.
예, 그렇죠. 예.
예. 지금 여기 이제 그 봄이가 출산했잖아요. 그 새끼 소유권은 누가 가져요?
예, 새끼죠. 이제 이 새끼는 이제 결국은 과실인 거죠.
아, 그게 과실이네.
그러니까, 그죠. 예.
예.
왜냐하면 제가 강아지를 키우는데 새끼를 낳은 거다 생각하면.
음. 네.
근데 이 과실에 대해서 우리 민법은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선의의 점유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남의 물건인지 모르고 점유하고 있던 사람은 과실을 수취할 수가 있고요.
음.
악의 점유자, 남의 물건이 뻔히 알면서 점유한 사람은 과실을 수취할 수가 없다. 이렇게 규정되어 있거든요.
음.
따라서 이 아주머니는 어, 누구 강아지인지 모르지만 내 강아지라는 것 충분히 알고 있고 남의 강아지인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 악의 점유자가 되는 거고요.
네.
과실 수취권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 새끼 강아지도 이 철수에게 아, 돌려줘야 됩니다.
음. 음. 그런데 이 아주머니는 악의의 점유자죠.
그쵸? 예.
자기 것이 아니면서도 그 점유자가 수취했는데, 그래서 점유자가 수취한 그 강아지에서 새끼가 났잖아.
예. 예, 예.
그 새끼는 점유자의 과실?
그러니까 점유자가 과실을 갖게 됐지만 수취권이 없으니까, 예.
음. 수취권이 없다.
그러니까 원래 소유자인 그 봄이 그 철수에게 어, 강아지를 줘야 되는 거죠.
음. 강아지를?
그래서 결국은 엄마 강아지뿐만 아니라 새끼 강아지까지 다 돌려줘야 됩니다.
음. 음. 아, 그런데 교수님, 그러면 그 강아지를 일 년 동안 키웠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럼 일 년 동안 키우면서 뭐 사료비도 들어갈 거고, 또 아프면 병원도 갔을 거고, 그 아주머니가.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다면 그런 병원비, 이런 게 이제 비용상환 청구권인가요?
그렇죠. 예.
그러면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할까요? 청구할 수 있나요?
예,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일단 우리 민법은 점유자가 선이든 악이든 묻지 않고요.
음, 음,
비용 상환 청구권을 인정을 해요. 그래서 요 비용은 사료값이나 병원비 이런 것들은 어, 철수에게 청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요 봄이 강아지는 아주머니가 소유권을 갖지 못하고 원소유자에게 돌려줘야 되고, 악의 점유자니까 과실수취권이었으니까 새끼 강아지까지 돌려줘야 되고요.
음, 음.
다만 그동안의 비용은 원주인인 철수에게 비용은 청구할 수 있다. 이게 우리 민법의 결론입니다.
아,
점유자가 점유물을 반환할 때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특징은 주어가 점유자가거든요.
네.
앞에 선이란 말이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는 결국은 악의 점유자든 선의 점유자든 모든 점유자는 점유물을 반환할 때 회복자에 대하여 점유물을 보존하기 위하여 지출한 금액 기타 필요비 상환을 청구할 수가 있다.
음,
다시 말하면 선이든 악이든 비용은 청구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음.
근데 단서가 재밌어요.
음, 그렇군요. 음.
그러나 점유자가 과실을 취득한 경우에는 통상의 필요비는 청구하지 못한다. 이 단서를 또 설명드려야 되는데 그게 두 번째 사실관계거든요, 교수님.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어려운데 이백삼 조의 점유자가 과실을 취득한 경우에는 통상의 필요비를 청구하지 못한다. 그러면 이제 사실관계 이를 한번 여러분들 보시면서 비교 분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실관계 이입니다. 아, 영철이가 있었고 이제 수철이가 있었는데 영철은 돼지 농장을 운영했어요. 그런데 돼지 오십여 마리를 사육하고 있었고요. 또 이웃에 사는 수철이도 돼지 농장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루는 수철의 농장에 있던 암돼지 한 마리가 영철이 농장에 들어오게 되었고, 영철은 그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고 그 암돼지를 정성을 다해서 사료를 먹여서 키웠고, 수개월 후에 암돼지가 임신하여 새끼 돼지 열두 마리를 출산하게 되었다. 그 소식을 들은 수철이가 찾아와 그 암돼지는 자신의 돼지라고 주장하였고, 돼지의 낙인을 확인하여 본 결과 수철의 돼지로 판명이 되었다. 이런 <laughs> 얘기인데 <laughs> 그러니까 원래는 수철이 돼지군요.
<laughs> 그죠? 그죠? 예.
그런데 그 수철이 돼지가 영철이네 돼지울로 들어가서 자란 거지.
그러니까 이게 그죠?
그러니까 영철이는 모르는구나.
오십 마리 되니까 뭐 매일매일 세보는 것도 아니고, 그죠?
그렇지, 그렇죠.
그냥 내 돼지려니 하고서 그냥 키운 거죠.
음. 그냥 키운 거지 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아까 그 강아지 사건 같은 경우는 아주머니는 남의 강아지인 줄 알면서 데려다 키웠던 거고, 그죠?
어. 음. 그래서 아기지.
아기죠.
예.
그러니까는 이게 또 고의니까 유실물 횡령죄가 될 수 있는데, 요 영철의 경우에는 지가 기어 들어온 거 몰랐으니까 돼지를 데리고 있다 해서 뭐 범죄, 유실물 횡령죄도 아닌 거고, 그죠?
예. 그렇죠. 그렇죠. 선이니까.
어, 예, 선이니까, 그죠?
몰라, 몰랐으니까. 예.
예, 그죠. 근데 이제 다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실물이기 때문에 소유권을 취득하려면 육 개월간, 아, 신고를 하고 육 개월간 공고를 해야 되는데 그런 과정은 없었기 때문에 요 암돼지는 결국 누구 거죠?
그렇죠, 그렇죠.
원래 소유자인 수철 거죠.
원래 소유자 수철한테 가야 될 게군요.
예, 그죠? 그러니까 와가지고 만약에 낙인해 봤더니 내 돼지다 그러면 음, 뭐 영철 입장에서는 뭐 억울, 억울하더라도 이 암돼지는 돌려줘야 되는 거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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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 암돼지가 낳은 새끼 열두 마리 소유권은 누구한테 가는 거야?
이때는 영철에게 갑니다.
야, 이거 헷갈리네, 이것도.
예, 왜냐하면 자, 선의 점유자는 과실수취권이 있고 악의 점유자는 과실수취권이 없거든요.
예. 음.
그래서 첫 번째 사례에서 그 아주머니는 남의 개인 줄 알았기 때문에 새끼 강아지를 가질 수가 없었던 거죠.
네. 그렇죠.
근데 이 영철은 남의 돼지인지 몰랐죠.
음. 음.
선입니다.
음.
따라서 과실수취권이 있기 때문에 요 새끼 돼지 열두 마리는 영철과가 되고요. 수철에게 여-, 새끼 돼지를 줄 필요는 없습니다.
이야, 그렇다면 그동안, 어, 영철 씨가 암돼지를 키우면서 먹인 사료가 있을 거 아니냐고.
네. 네.
사료도 뭐 엄청 많겠죠, 그죠? 그러니까 결국 영철 입장에서는 억울할 것 같아요, 교수님.
예, 그런데,
그러니까 내 돼지인 줄 알고 실컷 그 똥 치워주고 막 먹이가면서 키웠는데 아, 나중에 보니까 이게 뭐죠?
예, 예, 음,
남돼지란 말이죠. 다행히 이제 그 돼지가 난 새끼는 음, 열두 마리를 가지게 됐지만 사료값은 굉장히 억울할 것 같거든요.
예, 예.
그죠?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 민법은 음, 사료 상호 없어요.
비용상환 청구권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아까 법정에서 과실을 수취한 경우에는 통상의 필요비를 청구하지 못하거든요.
네.
따라서 요 새끼 돼지를 영철이 갖는 대신 그 일 년간의 비용은 수철에게 청구하지 못한다.
음.
이렇게 되는 거죠.
이야, 참 이거 헷갈리는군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됩니다.
<laughs> 음.
만약에 예를 들어 가지고 숫돼지가 기어 들어왔어요. 그죠? 숫돼지가.
네.
그럼 숫돼지가 기어 들어왔으면 새끼 날 일은 없잖아요, 교수님.
그렇죠.
그러면 이제 숫돼, 숫돼지는 돌려주되 그동안의 사료값은 받을 수가 있는 거고, 암돼지가 기어 들어와 새끼 돼지를 낳았으면 새끼 돼지는 음, 제가 갖지만 그 대신 뭐는요?
음.
사료값은 청구하지 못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렇군요.
근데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교수님. 예를 들어 제가 전원주택을 사는데 옆집에 계속 키우는 닭이 자꾸 아침마다 우리 집 마당에 와가지고 달걀을 낳고 가요.
음. 계란을, 아, 알을?
예, 계란을. 예.
음.
그럼 그거 먹어도 될까요? 먹을 필요 없을까요? 먹으면 안 될까요? 제가 전원주택에 시골에 살고 있는데
이거는 모르고 한 거 아니에요?
옆집의 닭이 우리 집 마당에 와서 계란을 낳는다, 달걀을 낳는다.
네.
그러면 저는 옆집의 닭이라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죠.
어, 옆집의 닭이다.
예, 그러니까 악인 거죠.
어.
그러니까는, 예, 그러니까 결국은 달걀을 먹으면 안 되는 거죠.
그 악인 거네. 음. 안 되네.
예. 근데 만약에 그 닭이 저희 집 닭장에 들어가서 몰랐는데 한 달 동안 매일매일 음, 달걀을 낳고 가고 있었어요.
예. 어.
그거는 제가 선의 몰랐으니까 그 계란은 제가 먹어도 상관이 없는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결국은 이러한 새끼나 달걀 같은 과실은 점유자가 가질 수 있느냐 없느냐 문제, 모르냐, 없느냐 문제는 선의 몰랐으면 가질 수가 있는 거고요.
음. 있고, 악이면 없다.
악이면 가질 수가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선이든 악이든 비용은 청구하지만 만약에 선이란 이유로 과실을 수취했다면 그때는 비용은 청, 청구하지 못한다.
이런 개념이죠.
이게 결론이 되는 거예요.
음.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법률 전문가이신 안영찬 교수님이었습니다. 참 오늘 또 수고 많이 하셨는데요. 요즘 교수님 어떻습니까? 민잡은 좀 잘 운영이 되고 있습니까? 회원 좀 많이 늘고 있어요?
요새 현재 이백칠십이 명. 근데 저는 솔직히 안타까워요, 교수님.
야, 네.
왜냐하면 제가 그래도 그 채널 운영하면서 그 뭐죠, 기본 강의도 해주고 조문 강의도 해드리고 판례도 찍어서 올려드리거든요. 법 하나만은 제 채널만 구독하셔서 충분히 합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참 그게 안타깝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교수님.
음. 아, 그래요?
<laughs> 예.
하시다 보면 좋은 날 있을 겁니다.
예. <laughs>
<laughs> 자, 오늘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유실물 소유권 취득과 점유자의 과실, 그리고 점유자의 비용상환 청구권에 대한 내용을 충분히 여러분들 이해했으리라고 믿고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찾아뵙겠습니다.
아, 교수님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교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교수님.